Is that mountain over 6,000 m e t e Oh yeah. Ah, 아... it's not mountain. This one is a hill. Just... Ah, just just hill. Yeah. For 6,000 meter. Yeah. <laughs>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은 3일차 스트레칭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와 진짜 오늘은 뭔가 공기도 좋은 것 같고. 와, 제가 원래 비염이 있거든요. 한쪽 코는 항상 막혀있는데, 와... 지금 장난 아닌데, 와... 최고다, 최고! 와~ 눈 마였네. 하기는... 배가 너무 아파서 일단 화장실... 예, 씨야! 예스, 예스! 자, 3일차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! Thank you. 와 진짜 진짜 이게 선물이다 선물 진짜 생각해보니까 지금 초반에 영상을 조금 찍어두는게 맞는 것 같아 그 지금 8시 15분이고 오늘 4시간 가량 올라간다고 합니다 오늘 최대한 지팡이 좀 많이 쓰고 최대한 이른 시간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. 아, 오케이. 와, 무슨 색깔이다. 와우. 이 저는 코스가 대우랄리라는 바로 나데 대우랄리라는 곳까지 갑니다. 이제 거기가 해발 3,230m인데 대부분 다 MBC까지 간다 하더라고요. 대유랄리보다 훨씬 더 위에 있는데, 저희 이제 가이드가 뭐 많이 고려했겠죠? 지금 아마 눈도 많이 왔고, 힘들 거라고, 대유랄리까지만 가고, 아, 그러면 내일, 내일 더 힘들 거잖아. 뭐 이제 가이드한테 맡겨줘, 사실은. 진짜 이게 산에서 느낀 거지만은, 까불면 안 돼. 적당하다 싶을 때, 딱 끝나는 게 맞아요. 그래서 이제 ABC에서 하룻밤 자고, 일출 보고, 예, 네, 또 내려올 겁니다. 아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하니까 참아 기분이 좀 많이 복잡하네 진짜 와 말도 안돼아아 아, 다리야 제발 조금 버텨라, 조금만 버텨주라 조금만 여기 히말라야굿휴 Is that mountain over 6,000 meters? Oh yeah Ah... Not this one is not mountain, this one is a hill just a hill. Ah, just, just a hill? Yeah But 6,000 meters So there is no name Ah oh, yeah wow. Just hill Just hill Yeah Hello jean. <laughs> see you again Yeah see you again Very nice to meet you Yeah, yeah. Now lunch? No Okay no. okay yes very early Even now it's early <laughs> Yes Hello, guys! <laughs> Never, keep up. Never no give up Never give up 100% Wow Oh, nice cell phone Because in Korea, there's two type of phone Just iPhone and Samsung Me, Oppo, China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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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, Oppo, Oppo. 오빠. 이런 사에 오빠. 아, 오빠. 오빠. look y o s yummy. Oh, yummy. Yeah. I c a n drink milk in the morning. My stomach has problem. Uh -huh. Yes. Oh, really? Yeah. Enjoy. e n j y c e Yes, lemon tea. Wow.

Ah, it's okay, it's okay, it's okay. Yeah. Yeah. I'm Korean, I'm not from Japan <laughs> One more, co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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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Let's go, okay See ya on the rally Yes, bye 자소도 출발합니다. 아 여기구나. 그러니까 이제 저쪽에서부터 눈사태가 일어나가지고 아아 신발 좀 젖은 것 같습니다. 아, 신발만큼은. 앉을길바르는데 와. 와, 다 왔습니다, 대로알리. 와. 와, 눈많이안네 진짜. 와, 아, 자, 일단 도착했습니다, 대로알리에. 시간이 고작 12시밖에 안 됐는데, 여기서부터는 한 2시간 반가량 더 가야 되는데, 길도 많이 험할 것 같고 내일 아침 일찍 서둘러서 자장이 나갈 것 같습니다. 깍두기 아, 깍두기. 음. 이제 신 라면. see Yes, <laughs> good luck. <laughs> 아 시켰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먹는 애들은 미소 잠그. 와 너무 추워 죽겠 너무 추워 죽겠어 예쓰 진짜 8시 조금 넘었는데. 아이 사람 아니다. 안녕하니다 아, 녕하십니다 아, 음. 아무 추웠어 니다 아, 아니다. 았구나아니 <laughs> 아, 재밌네 진짜 이제 4,130m ABC까지 갑니다. 아다 갑니다. 가야죠 가야죠 가야지. 으 가야지. 어뭐 어떻게 전야해 이거 어제 <laughs> 얼굴 상태가 많이 점점 안 좋아질 거니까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. 고산병이 체온에도 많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여기서 고산병 와어버리면은 그냥 내가야 되거든요 진짜 많이 심하면은 여기서부터는 진짜 컨트롤을 잘 해서 제발 올라가게 해주세요 진짜 4,130m 아... 전에 못 갔단 말이에요 10년 전에는 푼일까지만 가고 이미 지금 3,200m란 말이에요 아, 여기서부터는 저도 제 기록입니다 제 기록 올라가 봐야 돼 진짜 힘을 주세요 여러분 끝 Uh, See you yeah, s e e on ABC. Yeah, ABC. Yes, hopefully. <laughs> Good luck. Bye. Bye. 아, 갑니다. Let's go, let's go. 이제 시간은 7시 58분. 오늘 거의 한 900m 올라가거든요. 야, 계단만 아니면 좋겠는데, 이제. 아, 근데 벌써 숨 찬다. 아. 숨이 찹니다 벌써 야, 야.